자, 오늘은 랩핑을 해보겠습니다.
가방 사고 바로 될랑가 모르겠다.
근데 저 끝에가 너무 안 구부러져 있어갖고 랩핑이 잘 안 걸리던데. 저봐.
아이고.
보통 그러면 랩핑이 탁 걸어야 되는데. 그래. 너무 집게가 안 구부러지가 있네.
이봐, 그렇지.
걸었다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어휴. 랩을 너무 잘 감아놔갖고 안 잡힌다.
아이고, 씨.
그렇지. 나보다. 아유, 그거 들어가 보다.
됐어, 됐어. 탑이야. <laughs> 탑. 탑이야, 탑. 하나 들어가. 아이고.
아이고, 안 들어갔다. 잘 들었다. 아이고, 나쁘다. 그 남는 부위네.
아니, 랩핑이 남는 부위가 어딨어. 미친 거 아이가, 진짜. 이건 초고난이도인데, 이러면. 어?
잘 걸었다. 아이고.
힘이 없어지네.
딱 그거 가니까 딱 벌리네, 집게가. 차라리 저거를 한번 바로 직각으로 한번 들고 가보지.
이거?
끝에 거를. 저쪽으로 이렇게 바로 직각으로. 내가 원한 건 그게 아닌데. 들었다. 바로 그거 나쁘네. 딱 남는 부위네. 남는 부위를 딱 지나가네.
아, 이거 너무 싸가지가 없는데? 그래, 랩핑을 너무 많이 감아나가 안 늘어진다, 랩핑이. 안 늘어져야 되는데. 다 놓는 자리.
그것도 남는 부위. 어머, 이거는 이번 남는 부위 넘어간 것 같은데, 그 제일 끝에 가.
이거?
아니가?
내 가다 놨는데.
그래서 났나? 봐라, 금방 안 났는데, 딱 부위가 많았었는데, 야가 거꾸로 누워보네, 뒤로. 그냥 가다 또 났는다, 이가. 봐라, 났는데, 이제 안 났겠다.
놓는다, 놓는다. 이거 놓는 자리야.
놓는 자리라고?
내일 가서 차라리 절로 갖고 가는 게 낫겠다.
야, 밑에 지우개가 너무 무거워갖고 들지를 못한다.
아, 거시기 하네. <laughs>
걸어라, 한쪽에. 에이. 끝났어?
여기도 놓는 자리고, 저, 중요한 한번
어, 여기 봐, 다시. 어.
아,
아이고, 옆으로 샜다.
해도, 어?
다시.
안 보고 있을, 안 하면 안 보고 있을 때, 야, 보고 있을 때, 돌려서 이렇게 해도, 이야기를, 그 땡을 못 잡았는데, 그, 돈을 맞추면 너무 땡을 안 하나?
끄집어. 어. 끄집어내야지. 아이고, 도로 두고 있노. 뺐다.
안 돼, 안 돼. 이제,
저거 없잖아,
있다.
아, 차이나 있잖아.
어. 그렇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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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왜 또 여기다 올리는데?
5천짜리 저거.
어? 왜 여기다 올리는데?
저거는 해낼 수 있지. 자, 저 안에 있는 것보다 얘가 낫다.
아이고.
아, 괜찮아.
<laughs> 자, 이번에 똑바로 잡아주세요. 어? 못 잡았다. 아, 야가 한개가 있까지 앞으로 오는 게.
또 어디 가는 거래?
아이고, 걸렸다. 돌려서 내려가는 거다, 이거.
안전 밑에 내려가.
그래. 어, 그렇지.
그렇지.
아이고, 못 잡았다.
아,
오늘 왜 이렇지? 갑자기 실력이 팍팍 죽어가.
여기 올라가니까.
어이, 고맙습니다.
이거 뽑아도 되나?
일단 뽑아주세요. 아이고, 옆으로 빗나갔다. 오늘 왜 그걸 각도를 못 맞추노? 아이고. 오빠야. 일병 드시고 각도를 못 맞추네. 어, 인자 맞았다. 아, 그거 흔들린다. 어, 됐다. 어, 친다. 아싸. 그렇지. 와, 떨어질 뻔했다, 밖으로.
됐어.
와. 아이고, 그 가루 못 도네.
많이 먹더라, 그거는. 그렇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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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알았다. <laughs> 끝난 거야?
네.
꺼내주세요. 아, 그 상품권 있었구나. 롯데리아. 자, 3번.
오늘도 뭐지?
밥통.
성?
밥통, 밥통, 밥통. 어메, 어디 거야?
까사니.
까사미. 자, 어머, 4, 5인용이네. 좀 크네?
집에 밥솥만 몇 개고.
<laughs> 자, <laughs> 오늘 밥솥 여기까지입니다.
<laughs>
여러분, 감사합니다. Thank you!